Hi guys, Viki입니다. 자, 저희 오늘도 어김없이 파닉스 적용해서 단어 한번 같이 읽어볼 건데요. 그러기 전에 우선 다들 한번 연습을 해보셨습니까? <laughs> 항상 말씀드립니다. 꼭 자기 입으로 직접 하루 오 분 정도는 못해도 영어 단어를 꼭 소리내서 읽어보시고요. 모르는 단어 혹시나 한번 찾아서 파닉스 저희 배운 대로 적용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꼭 직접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오늘도 지난 시간처럼 네 개의 단어를 볼 거예요. 자, 처음 보이시는 단어. 아마 익숙하실 건데 조금 길이가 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보이는 단어 I. I의 기본 소리 E, E 소리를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N이 보이실 거예요. 그 N은 우리 어떤 소리였냐면 N, N 이런 소리였어요. 그러면 합하면 E, N, E, N, in, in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F는 윗니를 아랫입술에 살짝 깨물어서 바람 빼는 소리, 이런 소리였고요. 그리고 O, R, O, R 저희 배웠었죠? R, R 합치면 R, R, for, for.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M은 M, M 소리가 되겠고요. A 같은 경우는 A 글자 그대로의 소리 내시면 돼요. 그래서 A, A 합치면 M, A, M, A, may, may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T, I, O, N이 보이실 거예요. 저희 오늘은 계속 이렇게 T, I, O, N이 들어간 글자를 볼 거예요. T, I, O, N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모두 tion, tion, tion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합하면 in, for, may, tion, in, for, may, tion, information, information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아마 아시는 단어일 거예요. 자, information 하면 어떤 단어냐면 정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이시는 단어도 익숙하실 수 있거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 보이는 글자 R, R 이제 아시죠? 많은 소리 R, R 이런 소리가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E는 우리 기본 소리 에, 에. 그런데 제가 R 같은 경우는 R 말미안은 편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R, 에, R, 에, R, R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S가 보이시죠? S를 여기서는 Z, Z 소리를 내십니다. 뭐라고요? S를 Z, Z 소리를 내십니다. S는 상황에 따라서 Z 소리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Z 소리를 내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E R, E R 저희 했었죠. 어떤 소리였죠? R, R 합치면 Z, R, Z, R, Z, Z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V, V 소리는 V, V. 그리고 뒤에 A는요, A 그대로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A, 그럼 합치면 V, A, V, A, V, V 이렇게 소리를 내시고요. 끝에 보이는 T I O N 아까도 했지만 션, 션 이렇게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합치면은 reserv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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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ervation 예약이란 뜻입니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예약하셨나요? Do you have a reservation? I have a reservation. 뭐 이렇게 내가 예약했어요 할 때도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글자 한번 볼게요. 그 다음 글자 보시면은 I가 먼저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I는 기본 소리 E, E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M이 두 번이 보이시죠? 저희 항상 하지만 두 번 소리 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냥 M의 소리 M, M 이걸 한 번만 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I가 한 번 더 나와요. 여기서도 I 기본 소리 E, E 적용하셔서 M, E, M, E 합치면 me, me 이렇게 되겠죠. 그 뒤에 보시면 G가 있죠. G는 저희 기본 소리 Z 아니고 그, 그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R, 모음이 안 나오고 자음이 바로 나와요. 이럴 때는 앞에 있는 자음이 다른 소리를 만들어내지 않고 저희 아까 방금 했던 그, 그 이 소리 그대로를 유지하면 됩니다. 그럼 다시 이제 다른 소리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뒤에 보시면 R이라는 자음이 나와요. 그러면 R은 저희 계속하지만 R, R, R 혀를 마는 소리였어요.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A는 여기서도 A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합치면 Ray, Ray, Ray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T I O N은 계속하지만 shun, shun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럼 다 합치면 E, me, g, ration, E, M, G, ration, immigration, immigration. 바로 이민, 이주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행 가셔서 공항에서 짐 찾고 나오면 여기를 항상 들리시게 돼요. 바로 출입국 관리소를 immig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mmigration 공항에서 한번 잘 보세요. 출입국 관리소를 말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볼 단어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굉장히 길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요. 자, 한번 볼게요. C는 저희 크, 크 이런 소리였죠? 그리고 여기서 O, O는 어, 어 이런 소리로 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합치면 크, 어, 크, 어, 커, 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아까처럼 M이 두 번 나오지만 M의 소리를 한 번만 내면 돼요. 그래서 M, M 이 소리를 한 번만 낼 거예요. 그리고 뒤에 보이시면 U가 보이실 거예요. U. 여기서는 U 글자 그대로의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합치면 M, U, M, U, mu, mu. 너무 뮤 <laughs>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mu, mu. 채, 이게 모이는데 최대한 옆으로 벌리려고 애쓰면서 발음하면 그나마 조금 비슷해져요. <laughs> 그래서 뮤, 뮤, 너무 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N 소리는 N, N가 되겠죠. 그리고 I는 기본 소리 E, E 합치면 N, E, N, E, N, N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뒤에 보시면 C는 아까도 했지만 K, K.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A, 여기서도 A가 A 소리가 납니다. 그럼 합치면 K, A, K, A, K, K. 그리고 마지막에 보이시는 T I O N은 션, 션 소리가 되겠죠. 그럼 다 합치면 K, mu, ni, K, tion, K, mu, ni, K, tion, communication, communication, communication. 자, 바로 의사소통하다 할 때 의사소통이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 이런 말 할 때 의사소통이라는 단어 쓰죠. 그럴 때 communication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은 비슷한 특징이 있어요. 티 아이 오 엔으로 끝나는 단어들, tion이라는 소리를 가지고 이런 단어들을 보게 될 거라고 했는데 그 tion 앞에 항상 A라는 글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A들은 모두 글자 이름이 소리가 됐어요. 그래서 Asian, Asian 계속 이렇게 발음이 됐어요.
앞으로 글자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시게 될 거예요. 특히 tion으로 끝나는데 A가 앞에 붙어 있는 거. 그러면 아까 저희 배운 것처럼 Asian, Asian 적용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랑 총 네 번에 걸쳐서 여러 단어들을 파닉스 적용해서 한번 같이 읽어봤어요. 어, 제가 댓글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laughs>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단어를 좀 더 찾아주셔서 한번 같이 읽어봐요 이렇게 해주셨다면 제가 조금 더 아마 같이 봤을 거예요. 근데 그런 댓글이 없었으므로 저는 다음 저의 계획대로 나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다음 시간부터는 자주 보게 될 단어들의 소리들을 같이 한번 볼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파닉스를 같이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Bye guys!